하이루 잘생긴 남자입니다. 하이루 잘생긴 남자입니다. 오늘은 3813만 9,946원 수익입니다.
붉게 물든 차트 위에 수많은 유혹과 함정, 양봉의 불꽃, 음봉의 그림자 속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내 심장은 폭풍 속에서도 고요하다.
오래간만에 큰 수익이죠. 하지만 항상 제가 말하지만 하락 중의 수익은 별 의미는 없습니다. 다시 반납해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도 한두 번의 반등으로 인해서 계좌를 어느 정도 방어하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는 매우 중요한 위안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공포가 쏟아져도 탐욕이 몰려와도 내 무기는 규칙이고 내 방패는 손절이다. No mercy, no retreat, only the fight.
현재 구간은 조정이냐 하락이냐 둘 중 하나의 구간입니다. 하지만 그 방향은 아무도 모르죠. 그 결과는 아무도 모릅니다. 단지 여러 징후들로만 추측할 수 있을 뿐이죠. 하지만 이 또한 예측이기 때문에 별 의미는 없습니다. 예측이 틀릴 확률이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트레이딩은 선택을 하는 직업이죠. 나는 여기서 던져야겠어. 그럼 던지시면 됩니다. 나는 아직 한 발 더 남았다고 생각해. 그럼 보유하면 됩니다. 이처럼 선택은 스스로 하는 거예요. 어느 선택이 정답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황금빛 캔들 어둠을 찢어라. 시장은 혼돈, 오늘도 나는 그 위에 있다. 패배와 승리 아무리 두들겨 맞아도 나는 멈추지 않는다. 트레이더의 길 위에서.
이렇게 시장이 혼란스러울 때는 여러 사람을 찾아서 이 종목을 분석해 주세요. 내가 보유한 종목을 분석해 주세요. 앞으로 시세가 어떻게 될까요? 이런 식으로 여러 조언들을 구합니다. 하지만 조언이 많을수록 배는 산으로 가겠죠. 어차피 종목 분석해 준 사람도 잘 모릅니다. 만약 그들이 그렇게 주식을 잘하면 여러분의 종목을 분석조차 해주지 않습니다.
새벽 별이 지면 또 다른 전쟁의 시작. 캔들은 내 나침반, 추세는 나의 보물지도. 쓰러지는 사람들 사이로 나는 한 발 더 나아가.
주가는 누가 만들까요? 제가 제 영상에서 한두 번 언급했던 것 같습니다. 개미는 주가를 만들 수 없어요. 물량을 받을 뿐이지 주가를 부양시킬 수 없습니다. 그럼 도대체 주가는 누가 움직일까요? 절대 신이 주가를 움직일까요? 여러분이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하더라도 신은 주가를 부양시켜주지 않습니다. 이 말의 뜻은 모든 행위는 트레이더 본인이 스스로 결정해서 오로지 나의 판단으로 선택을 해야 합니다. 명심하세요. 자, 그렇다면 도대체 누가 주가를 만들까요? 높은 기업의 실적이 만들까요? 실적 뉴스는 그 순간만 반짝하는 경우가 대다수죠. 그러면 도대체 주가는 누가 만들까요? 바로 빅 머니, 큰 손들이죠. 우리는 이들을 세력이라고도 하고 주포라고도 합니다. 우리는 흔히 세력이라고 하면 작전 세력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안 좋은 의미로 다가오죠. 우리나라의 연기금도 어느 측면에서는 세력으로 들어갑니다. 이들 세력은 그냥 매매하지 않아요. 우리같이 그냥 몇 가지 원칙만으로 매매하지 않습니다. 목표가를 정해놓고 시세를 쥐락펴락합니다. 자, 그렇다면 요즘 장세를 보세요. 하락하는 이유를 정확히 모릅니다. 누군가는 버블이라고 하고, 누군가는 금리 때문일 거라고 하고, 또 누군가는 시세 차익 물량이라고도 합니다. 여러 이유가 있다는 것은 정확한 이유를 모른다는 뜻이에요. 근데 주가는 차트적으로 뭔가 있는 것처럼 단일 대오처럼 하락합니다. 매우 깔끔한 하락이에요. 많은 매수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도세가 매수세를 압도하는 형국입니다. 매우 큰 빅머니가 관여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뭔가 이유가 있다는 거죠. 단지 우리가 그 이유를 알 수 없을 뿐입니다. 뭐 조만간에 표면적으로 드러나겠지만 그 순간이 되면 주가는 이미 많이 하락한 상태가 됩니다. 자, 이처럼 세상이 아무리 시끄러워도 혼란스러워도 우리는 트레이더입니다. 이 말의 뜻은 우리는 트레이더의 관점으로 시장을 바라봐야 합니다. 트레이더의 관점이 뭐예요? 보유하느냐, 보유하지 않느냐. 딱 이 두 가지죠. 쉽게 말하면 진입하느냐, 청산하느냐, 이것밖에 없습니다. 트레이더의 의사결정은 언제나 이 두 가지에 대한 선택입니다. 이유는 굉장히 복잡하지만 핵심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타이밍을 베어내고 기다림으로 길을 연다. 붕괴와 반등, 수천 번의 파도 속 오직 살아남은 자만 황금을 거머쥔다. 시련이 닥쳐와도 나는 꺾이지 않는다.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할 필요는 없어요. 본인의 원칙대로 하시면 됩니다. 제가 항상 말하죠. 원칙대로 하시면 됩니다. 별거 없어요. 그냥 본인의 원칙대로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칙대로 하지 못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바로 탐욕 때문이죠. 내가 팔았는데 더 올라가면 어떻게 하지? 내가 보유했는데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이유 때문에 원칙대로 하지 못합니다. 오늘의 코멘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저 영상은 투자의 바이블입니다. 그럼 바이.
나의 의지는 차트를 가르고 나의 영혼은 추세를 따르네. 넘어질지언정 난 다시 달린다. 시장아, 길을 열어라. 그리고 나는 너를 따른다. 잘생긴 남자야, 잘생긴 남자야. 성공하려는 자 가격을 믿어라.